다시 없어서. 됐다.
어, 너무 더워. 그 후벼 파서 그래. 넓어져서.
하이대야, 씨. 그냥 가져와라.
그냥 들어가지. 가위로 그냥 후벼 팠지.
끝박을 하나 이렇게 씨, 빼지가 지나고, 씨, 그래, 씨.
내가 그러고 싶어서 그랬어?
씨, 하지, 하지 말라면 하지 말지 한다고.
안 하면 어떡해. 해봐야 되지. 내만 잘못했어.
하나,
<laughs>
하나 고치려면 하나 고쳐, 하나 고치려면 하나 고친다고.
고치라. 고치면 되지.
그러잖아. 그러니까, 하지? 됐어. 뭐야. 깜빡이었어, 금방?
알았어.
금방 깜빡이었어?
어.
어? 언제야?
잠깐만.
어, 불이 왔다 갔다 꺼지길래. 됐어. 오케이. 어, 어,
네?
어, 빼도 돼. 됐 있어? 음. 내가 할게, 그만. 자, 됐어. 아이고. 올라라. 어, 내가 할게.